<laughs> 수고했어 오늘도 짠짠짜잔 들이부어. 수고했어 오늘도 짠짠짠. 뭘 봐? <laughs> 술 한잔 하실래예? 맥주 한 캔 하실래예? 아니, 두 캔 하실래예? 오랜만이에요, 여러분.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당신 정말 고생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뭐래도 난 알아요. 아무도 몰라도 난 알아. 오늘의 안주 짠! 귤입니다. 오늘은 쩌미라는 친구의 생일이었어요. 밖에 나가서 밥도 먹고 술도 조금 먹고 들어왔는데 사실 칵테일을 먹고 왔는데 진짜 술이 술 같지가 않더라고요. 완전 거의 무알콜의 술이었어가지고 술도 하나도 안 취하고 집에 들어왔어요. 배만 조금 불러서 들어와서 아, 맥주 먹으면 배부를 텐데 찍을까 말까 하다가 그냥 뭔가 오늘은 조금 취해도 좋을 것 같은 날이어서 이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진짜 추웠어요. 역대급으로 추웠어요. 뭐 영하 십칠 도 이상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도 역시나 너무 차가워. 너무 차가워. 이거 진짜 언 거 아니야? 이거 폭발하는 거 아니야? 너무 배부르기 때문에 일단 귤을 가져왔는데 먹을지 안 먹을지는 먹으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먼저 먹어볼게요. 이름 뭐야? 한국어 없어? 파울런, 아, 야, 짤, 짤! 파울라너 헤페바이스 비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거를 왜 샀냐면 지난번에 예전에 작년 여름 영상인가 거기서 맥주를 막 사는 영상이 있었는데 거기서 어떤 분이 이거를 보고 이거 맛있다고 먹어보시라고 그랬었어요. 음. 저는 뭔가 이 그림을 보고 뭐지? 왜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지? 내려놨었거든요. 골랐다가 요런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걸 보면서 또 진짜 이상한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걸 샀어요. 왠지 뭔가 선뜻 살 수 없는 그런 디자인 아닌가요? 진짜 이런 사람, 이런 할아버지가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무섭게 총을, 총을 들고 있는 거 너무 무서워. 아저씨 표정도 되게 너무 할아버지 표정 너무 음흉해. 막 진짜 좀 이상하지 않아요? 내가 조금이라도 깝치면 나 쏴 죽일 것 같지. <laughs> 으, 총 뭐야, 무서워. 이렇게 안 무서운 거 먼저 먹겠습니다. 귀여운 거. 요 소녀가 맥주를 세 병이나 시켰어요. 세 병이나 시켰네. 어, 세 명에서 세, 세 병 시켰는데 어디 가니? 어디, 어느 테이블, 제 테이블로 오나 봐요. 짠! 콕! <laughs> 댓글에 제가 짠 하니까 이마에 이렇게 콕 한 것 같은 느낌 들어서 이상하다고 그러시는데 그럴 수도 있겠다 싶겠더라고요. 그럼 어디로 해야 되지? 여기로 해야 되나? 짠! 짠! 이렇게?
음, 약간 신맛이 더 강해요. 음, 이시려. 음, 맥주의 맛. 그냥 이렇게 안주 없이 캔맥으로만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맥주는 사실 부담이 없으니까. 그리고 저번에 영상 올렸을 때 되게 술 좋아하시고 술을 못 마시는 분들도 댓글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재밌었어요. 댓글을 볼 때 즐거웠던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막 댓글에 진짜 실제로 술 먹고 막 경험한 썰 같은 것도 적어주셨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. <laughs> 진짜 혼자 보고 한참 웃었네. 사, 사귄 지 이 주인가 삼 주 되셨다고 했나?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술 마셔가지고 남자친구 불러서 <laughs> 싸대기 때리고 막 그랬다고. <laughs> 근데 그거에 되게 웃긴 게 싸대기 때리고 막 욕하고 막 그랬는데 다음날 남자친구가 만나서 너 원래 술 먹으면 사람 때리냐고. <laughs> 남자친구 심정이 너무 웃길 것 같은 거. 그래가지고 엄청 웃겼는데. 아, 별안간 진짜 웃겼네요. 그리고 은근히 소맥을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언니는 소맥 안 좋아하세요? 뭐 고수님은 소맥 안 좋아하세요? 막 이렇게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되게 맛있잖아요, 소맥이 진짜. 달짝지근하다 그러나? 저는 소맥이 몸에 안 받습니다. 저는 소맥을 먹는 사람이 너무 부러워요. 소맥을 먹어도 안 취하는 사람이 너무 부럽고, 전 진짜 소맥 먹으면 훅 가요. 대학교 때 완전 진짜 한, 한 그 글라스 한 잔에 먹잖아요, 보통. 그거 한 잔 먹고 완전 이렇게 뻗었던, 예, 이렇게, 음, 나 잘 거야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완전 뻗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, 어, 네, 저는 소맥을 절대 안 먹습니다. 절대로, 네버. 차라리 막걸리를 먹고 말죠. 음. 어, 나는 절대 딱 이렇게 하는 게 소맥이에요. 아쉽죠. 저도 소맥을 잘 먹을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니까. 치. 다들 맞고 안 맞는 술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맥주를 먹어도 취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소주 먹어도 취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다, 다, 다 다르죠 뭐. 몸, 얼굴 생긴 것도 다른데 몸의 세포들도 다 다를 거 아닙니까? 근데 최근에 제가 그 영상 올린 후에 도도랑 같이 술을 먹은 적이 있어요. 근데 각일병을 했는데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. 주량이라는 게 몸에서 받아주는 것도 있지만 좀 이렇게 정신력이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정신력으로 어떻게든 버텨요. 뭐 좀 해롱해롱하고 그래도 정신력으로 좀 버티다가 저희 집에 엘리베이터 탈 때 완전 다리가 풀리고 막 속 막 울렁울렁 막 거리고 그런 게 있어요. 막 쓰러지고 막 해롱해롱한 건 아닌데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
그 이렇게 막 정신적으로 취하는 게 아니라 몸이 취하는 거? 어, 소주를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? 아, 그래도 이 컨텐츠 하면서 맥주로 이렇게 잔잔하게 주량을 좀 깔아놓고 있어가지고 괜찮을 줄 알았는데 한 병 먹고 되게 머리가 너무 띵하고 막 속이 답답하고 이래가지고 그 또 여기 뇌 쪽에 술 기운이 막 응집되는 것 같은 느낌 아세요? 약간 뇌에 쥐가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? 아, 또 저는 술 기운 있으면은 바로 못 자거든요. 그 머리 아픈 거 다 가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야 되는 편이라 술 한 새벽 세 시까지 깨우고 나서 잤어요. 주량을 정정합니다. <laughs> 제가 뭐 소주 세 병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는데 소주 세 병 아닙니다. 소주 한 병. <laughs> 네, 그냥 뭔가 딱 픽스할 수 있는 주량은 두 병인 것 같아요. 사실 뭐 세 병은 죽어요. 그냥 고수라는 사람 죽일 수 있는 주량. <laughs> 그냥 끝장을 볼 수 있는 주량이 세 병인 거고, 그건 사실 어떻게 보면 주량이 아니죠. 딱 적당히, 어, 안 취하고 알딸딸 할 수 있는 게 주량이니까 두 병, 두 병까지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이 영상에서 만약에 제가 소주를 다룰 일이 생긴다면? <laughs> 너무 기다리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말하면? 기다리지 마요. <laughs> 그런 날이 오면 한번 좀 주량 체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어. 일단 두 병을 사놓고 마실 수 있을 때까지 마시는 거야. 어, 한 병은 취해도 그냥 되게 막, 막 먹는 편이고, 그 다음 한 병은 이제 천천히 막 손에 휘풀려서 쉬, 쉬, 막 이러면서 먹는 편이에요. 하여간 오늘 쩌미 생일이었는데 생일 선물도 잘 전해줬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고 또 생일이라고 간 펍이 굉장히 괜찮아가지고 그 생일 선물로 받은 케이크 막 반씩 나눠드리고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막 서비스를 엄청 엄청 주셔가지고 <laughs> 굉장히 만족을 하고 왔습니다. 네. 그냥 쩌미 참 그냥 좋은 친구 같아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엄정화님이 <laughs> 엄정화님? 엄정화 언니가 뭐야, 언니 하니까 되게 친해 보이잖아. 언, 엄정화 선생님, <laughs> 엄정화님, 엄정화님이 이제 그 아는 형님에 나와서 그 김희철이라는 김희철 님? 아, 지금 어려워. <laughs> 나 원래 연예인 그냥 엄정화 있잖아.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엄정화님이 김희철님에게 막 이러니까 어색하네. 아무튼 그 김희철님에게 얘기한 게 깐족거리는데 안 밉다고 그런 말을 하잖아요. 깐족거리는데 안 밉게 깐족거려서 괜찮아. 어, 쟨 좋아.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쩌미가 딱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진짜 깐족의 끝장! 제가 본 인간들 중에 가장 끝장의 깐족과 장난과 농담과 발랄함을 가지고 있는 친구인데 그게 밉지가 않아요. 뭐 그러네요. <laughs> 짠! 되게 어려 보이고 저도 그냥 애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때로 너무 하는 행동이 성숙하고 진짜 나이 먹은 언니들보다 훨씬 나을 때가 있어요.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, 또 뭔가 배우는 점도 있죠. 어, 어린 친구이지만 배우는 점도 있기 때문에 참 좋은 동생이에요, 진짜. 행운이라고 생각해요. 홍언니 같은 사람, 점미 같은 사람, 뭐 나, 나머지 친구들 다 되게 제가 저한테도 되게 과분하게 좋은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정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유튜브라는 일이 음, 밖에 나올 일이 거의 없어요. 뭐 물론 많이 나가시는 분들 <laughs> 마-, 많지만 저는, 저는 또 그렇거든요. 뭐 밖에 나가서 컨텐츠 찍을 수도 있는 거고 뭐 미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그게 뭐 몇 번이나 되겠어요. 진짜 한 달에 일적으로 나가는 게 거의 전부고 나머지는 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. 촬영도 집에서 할 수 있고 촬영 소품도 집에서 다 주문할 수 있고 편집도 집에서 할 수 있고 사실 집에 나가면 편집할 시간도 없고 촬영할 시간도 없어서 어떻게 보면 그게 더 일이 되거든요. 어, 정말 일으로 느껴지는 거예요. 나가는 게. 저한테는 그래요. 편집할 시간 쪼개서 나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시간에 내가 편집을 두 개를 했겠다 이런 생각 들 때가 진짜 있어요. 어떤, 어떤 사람 만나고 어떤 일을 할 때는 근데 뭐 한 거야? 내가 나와서 얻어가는 게 뭐야? 아, 진짜 괜히 나왔다. 집에나 있을걸. 딱 이런 생각 들 때가 가끔은 있잖아요. 근데 제 친구들은 항상 만나면 그냥 그럼에도 나오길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게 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음. 되게 좋은 친구들이죠. 음. 제가 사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강하, 강해 보이는 이미지잖아요. 저를 보통 오프라인에서 보시는 분들도 저를 굉장히 강하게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. 이렇게 부드럽게 보지 않아요. 제가 또 이렇게 영상에서와 또 달라요. <laughs> 영상에서 보는 거랑 또 사적으로 만나는 거랑 공적으로 만나는 거랑 좀 다르기 때문에 그냥 되게 딱딱하고 까칠하고 선 딱 그어 보이는 것처럼 보는 분들도 많은데 저를 무장해제시키는 친구들이 있어서 참 고마워요. 갑자기 감동 스토리로 가는 건가요? <laughs> 친구 토킹? 되게 나약하고 비관적이고 걱정도 많고 어떤 문제 하나도 쉽게 쉽게 넘어가는 일이 없는 저를 받아주고 감당해준다는 것 자체가 고마운 일이죠. 그게 참 고마운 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저한테 의지를 하려고 접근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. 제가 딱 똑 부러져 보이고 막 세 보이니까 뭔가 의존적으로 딱 접근하는 사람도 있는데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저하고 오래 못 가는 것 같아요. 음. 저도 그만큼 의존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<laughs> 귀찮아도 저를 받아줄 사람 구합니다. 아, 이거 술 거의 다, 다 마셔가요. 반은 마셨어요, 반. 그러고 보니까 맛평가를 안 했네. <laughs> 신맛 나요 이러고 끊었어. <laughs> 내 세포가 움직여. <laughs> 내 세포가 움직여. 그냥 무난한 맛이에요, 사실. 어. 저는 맥주가 막 <gasps> 맛있다! <laughs> 이, 이 맥주 맛있다 이런 적이 진짜 거의 없고, 치킨이나 이런 거 먹으러 갔을 때 생맥 먹잖아요. 그 딱 시원한 게 너무 간절한데 딱 맥주를 시켰을 때 그 맥주의 시원함이 저를 만족감을 주는 거지, 어떤 그 맛으로 인해서 막 이 맛은 어떻고 뭐 어떤 향이 가미된 것 같고 이런 걸 잘 몰라요. 제가 블랑이라는 맥주를 되게 좋아해요. 뭐 아니 블랑 맥주를 사서 먹고 있는데 언니 블랑 맥주는 안 좋아하시나요? 댓글 다는 사람 누구예요? 나와요. <laughs> 나와요. <laughs> 내 영상 끝까지 봤어? 안 봤어? <laughs> 왜? 꼭 그런 사람도 있다? 응. 꼭, <laughs> 물론 제 영상이 지루하고 뭐 길고 그런 건 있지만서도 <laughs> 그런 건 있지만은 아니 그래도 너무 티나는, 아 누가 봐도 내 영상 안 봤어. 그냥 <laughs> 누가 봐도 내 영상 안 봤고 그냥 댓글 달았어. <laughs> 최근에 그런 댓글이 굉장히 자주 달렸어요. 뷰티에서도 그렇고 일상영상에서도 그렇고, 언니 남자친구랑 헤어지셨어요? 유유 막 이런 댓글 많이 달렸는데, 아니 꼭 내가 남자친구 얘기한 영상에서만 그래. <laughs> 나 들켰어. <laughs> 나 걸렸어. 딱 걸렸어. <laughs> 아, 어, 배불러. 그런 거 보면 그냥 음, 음 그렇구나 이러는데, 한두 번은 괜찮은데 계속 자꾸 그러면은 저로서는 어그로 끄는 걸로밖에 안 보여요. 그냥 뭔가 이슈를 만들고 싶어서 자꾸 자꾸 그렇게 물어보는 걸로밖에 안 보이고, 사실 누가 남자친구랑 헤어지셨어요 이거를 정확한 물증도 없이 누가 그렇게 물어보겠어요. 근데 그냥 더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를 진짜 좋아하고 잘 알고 영상 하나하나 다 챙겨보시는 분들은 절대 그런 근거 없는 그냥 추측성의 댓글을 달지 않아요. 그냥 오히려 저를 다 안다고 생각도 안 하시겠지만 어느 정도는 영상에서 보이는 거, 말하는 거 이런 거를 다 듣고 보기 때문에 진짜 막 딱 명확한 증거 없이, 근거 없이 막 뭐 어떻게 한 거 아니에요? 뭐 이러는, 이러신 것 같아요. 저런 것 같아요. 쉽게 평가하지도 않고 저를 뭐라고 정의 내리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. 음. 사실 어떻게 사람을 정의를 내릴 수 있겠어요. 그냥 내 감정에 따른 정의일 뿐이잖아요. 내가 이 사람 싫어. 그러면 쟤는 이런 것도 싫고 이런 것도 싫고 그냥 쟨 나랑 안 맞는 사람이야 라고 정의를 하고, 너무 잘 맞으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야 라고 정의를 내리는 거잖아요. 저도 어딘가에 가서는 나랑 진짜 안 맞고 쟤 진짜 싫고 내 인생 최악의 친구야 <laughs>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저도 그런 사람 있으니까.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나의 그런 행동으로 비롯한 이유이겠지만 어쨌든 행동보다는 내 행동으로 인해서 생긴 그 감정, 그것 때문에 생긴 반감이잖아요. 오히려 저희 구독자, 진짜 오래 봐오신 구독자분들은 저를 쉽게 평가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를 쉽게 판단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. 뭐 근데 오히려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냉정하게 지적도 다 해줄 거 다 해주시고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하고 도와주고 싶은 건 다 도와주시고 굉장히 솔직하지만 그런 식으로 솔직하지는 않죠. 그렇다고 뭐 그걸 보고 불쾌한 건 아니었어요. 다만 이제 그런 댓글들이 계속 달리니까 구독자분들 이제는 보기가 불쾌한 거예요. 어. 제가 괜찮다고 해도 한두 번 달렸을 때는 그냥 그냥 무난하게 넘어갔는데 이제 세네 번 달릴 때는 보는 사람들도 눈살을 찌푸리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거기에 이제 댓글이 막 달리는 거예요. 이건 아닌 것 같다. 그러면 그분들 얼마나 그, 그 감정 소비예요. 제가 방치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를 감싸주고 저를 걱정해주시고 저를 위해서 거기다 감정 소비를 하고 손가락 한두 개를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써주시는 거잖아요. 저는 그게 되게 미안한 거죠. 저는 이 일을 하면서 그런 걸 많이 느껴요. 어, 뭐랄까. 아, 저도 관종이고 세상에 관종이 많아요. 진짜 관종이 많은데 다 똑같은 관종이 아니라는 거. 관종에도 종류가 많은데 다른 사람의 불행을 씨앗으로 관심을 얻고 싶어하는 종류의 예, 관심 종자들이 있어요. 근데 뭐 그런 분들이 난 아닌데? 난 너한테 불행을 주려고 한 게 아니라 진짜 궁금하고 진짜 널 도와주려고 그렇게 한 거야 라고 해도 소용없어. <laughs> 그냥 저를 호구라고 생각하시는 거죠. <laughs> 그거 아니면 뭐 무슨 이유가 있겠어요, 그냥. 음. 안타깝기도 해요. 왜냐면 그분은 저 같은 사람한테도 그냥 속아 넘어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 같은 사람한테조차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앞으로 그분은 사회를 어떻게 살아가실 겁니까 도대체. <laughs> 이 세상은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아요. <laughs> 저보다 더 나쁜 사람들 많고요. 그런 댓글을 다시는 본인보다 더 이상하고 더 나쁜 사람 많습니다. 저는 그래도 약간 호갱기가 있어요. 진짜로. 사회 <laughs> 의외로 생긴 거랑 다르게 진짜 호갱기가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주변 사람들 걱정 많이 하거든요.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, 많습니다. 세상에는. 음. 이제는 다 너무 똑똑해요. 다 똑똑하고 다 모두를 경계해요.
이제는 정말 사람을 쉽게 믿을 수 없는 세상이 됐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이 쉽게 속을 거라고 사람을 쉽게 상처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 세상 밖으로 정말 진짜 사회 밖으로 던져지면 어, 정말 더 큰 상처를 받으실 수도 있어요. 음. 뭐 딱히 걱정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그렇다는 거죠. 음. 세상이 그렇게 쉽게 되지 않아요. 상처를 주는 게 그 상처가 큰 건 타인으로 인한 상처도 크겠지만 그 타인으로 인해서 받은 상처를 키우는 건 나 자신이거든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저도 진짜 우울할 때도 많고 상처받았을 때도 많았는데 뭐 멘탈 멘탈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 멘탈이라고 딱 멘탈이라는 단어가 너무 싫어요. <laughs> 그냥 멘탈이라는 단어가 너무 싫어요. 어떻게 보면 남이 준 상처는 내가 더 키우고 내가 키운 상처는 나 아니면 아무도 케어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정말로. 남들이 케어해주고 케어해줘도 처음에는 그 나를 케어해주고 나를 보듬어주려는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워서 치유가 됐다고 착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냥 묻어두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이 너무 고마워서. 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나 때문에 이렇게 걱정을 해주는 게 고마운데 또 너무 미안하니까 난 괜찮아진 것 같다고 이 세상에 나를 걱정해주고 위로해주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나는 힘을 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언젠가 그렇게 치유가 된 감정은 다시 나오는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다시 나오면 남들이 아무리 감동적인 말을 해주고 남들이 아무리 같이 힘들어해줘도 치유가 안 돼요. 내 자신이 치유할 준비가 될 때까지는. 어떻게 치유하는지는 본인이 참 너무도 잘 알고 있지만 세상을 살아가면서 포기해야 하는 것도 있고 내가 마음 먹는다고 해서 그때그때 다 실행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잖아요. 너무 바쁜 세상이기 때문에 내 감정을 치유하는 일을 가장 뒷전으로 미루는 거죠. 그 상처를 바로바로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싶네요. 참 이제는 세상이 그냥 상처를 주는 것도 쉽고 상처를 받는 것도 쉬워진 세상인 것 같아요. 그쵸? 꼭 비단 저 같은 사람만이 그렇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사회생활을 하는 분들도 극한이에요, 진짜. 저는 뭐 인터넷으로 받는 글도 힘들지만 진짜 이 세상에 얼마나 면전에다 대고 뭐 그런 말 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요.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있고 업무적인 스트레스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참 이렇게 저랑 같이 마주 앉아서 이렇게 <laughs> 맥주 한 잔을 해주시는 분들이 아, 이 영상 참 힐링이다. 어, 이 영상 참 위로가 된다. 라는 말 남겨주시면 그냥 감사해요. 그냥 그런 말들이 제가 일을 하고 제가 좀 치유받을 준비를 하는 이유인 것 같아요. 힐링이라는 게 위로라는 게 참 쉽지가 않은데요. <laughs> 이, 이깟, 이깟 맥주 영상이 웃음을 주고 치유가 되고 힐링이 되고 이 귀한 날을 마무리할 수 있는 영상이 될 수 있다는 게 저는 참 감사한 일입니다. 눈물이 고인 건 아니겠지. <laughs> 설마 눈물이 고인 건 아니겠지. 저 약간 눈물이, 여기 눈시울이 조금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런 얘기하면 안 돼. 난 눈물이 많단 말이야. <laughs> 훈훈한 마무리지만 눈물이 날 것 같다. <laughs> 거의 다 먹었어요. 막잔? 코로 숨을 못 쉬니까 숨이 막혀. 안주 없이 한 잔을 클리어했습니다. 이 맥주의 총평, 진실의 종처럼 <laughs> 진실을 말하게 해주는 맥주다. 별점을 주자면 그냥 한 일 점 오에서 이 사이? <laughs> 일 점 오에서 이 사이는 뭘까? 진정한 맥주 물리의 분들은 뭐, 어, 뭐 이런 맛은 어떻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저는, 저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소주도 뭐 참이슬 처음처럼 뭐가 뭐 다른지 몰라가지고 소주 시키자 이러면은 뭐 참이슬 처음처럼 이러는데 저 뭐 맛의 차이를 몰라요. <laughs> 그냥 아니 처음처럼 참이슬 다 똑같은 거 아니냐며 <laughs> 뭐 이러는데 다르다고 막 하더라고. 달라 막 이러면서. 근데 저는 그 차이도 모르거든요. 병 색깔도 똑같고 스티커 디자인만 다른 거 아니냐며. <laughs> 소 알못이고 그냥 소주를 먹는 것만 좋아하는 인간이기 때문에 어, 저의 평점은 사실 의미가 없지만 그냥 혀에 닿는 맛만 알려드리는 겁니다. 너무 배부르고 벌써 이십 분 넘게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이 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편에서는 조금 더 밝은 얘기를 했으면 좋겠네요. 어, 뭔가 아, 나 하소연하면 안 되는데 영상에다가 재밌고 기쁘고 신나는 얘기만 하려고 그랬는데 아, 이게 또 술이 들어가니까 하소연을 하게 되네. 딱콩 나란 녀석. <laughs> 아유, 다음에는 이 총 쏘는 할배 술을 마시면서 굉장히 무시무시한 술을 마시면서 조금 더 재밌고 기쁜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이 편 고수망태에서 만나요. 평범해도 괜찮아요.